제법 괜찮았어. 왜 또 엘리베이터 문 열라고 니가? 아따. 이게 됐고 이거 댕기기 쪽팔려서 댕기겠나 이거. 아, 이제 밑에서부터 끄집어 올린다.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됐다. 엘리베이터를 이제 밑에서 끄집어 올리고 있어 야가. 여태까지 문만 열어줬는데 심지어 이제 엘리베이터를 끄집어 올린 다음에 아, 용 쓴다, 용 쓴다, 똥 나오겠다. 아, 똥 싼다, 똥 싸. 아, 이래 딱 했는데 사람이 타고 있으면 진짜 대박인데. 아, 아무도 안 타고 있네. 아, 짜증나. 딱 이렇게
우리 몇 층?
1층 가야지. 문을 딱 열었는데 사람이 탑 빼야지. 그래 그 사람이랑 눈이 딱 마주쳐야지 지호가. 아, 아쉽다. 자, 41번 버스 타야 되고.
여기 어디 있다고?
저기 바로 온다. 41번. 안녕하세요. 카드 스캔 어디 갑니까? 네. 들어가자.
감사합니다. 광일 맨션입니다.
초량이 뭔데 여기 왜 초량 맞나? 자, 하나은행에서 환전하고 이제 가자. 밥 먹으러 가자. 밥 먹으러 갑니다. 우선 좀 걸어가야 되거든. 그 부산역 앞에 있으니까 식당이. 부산역 앞으로 걸어가자. 자, 부산역으로 출발. 걸어가자. 여기 그 중간에 가다 보면 차이나타운인데 차이나타운 한번 더 가보지 뭐. 여기 이제 부산역 앞에 차이나타운이고, 아까 여기 문이 저기 있네. 아, 이게 있어서 중국 사람들이 많았나 보다. 아까 가보자.
차이나타운 신기해.
이거 좀 신기하다 그래. 간판이 다 한자로 돼 있네. 이 집 맞나? 아닌데. 맞나? 이 집이가. 이건 뭐고? 유비관우 장비 조조이 뭐시고. 다 왔다 식당 이제. 여기 이 집이다. 하이디라오가 버거집. 근데 웨이팅 있는가 모르겠다. 여기로 들어가면 된다. 대기표를 뽑아라는데?
안녕하세요. 몇 분이신가요?
4명입니다.
예약하셨을까요?
아니요.
이렇게
대기표 안 뽑아도 될까요?
괜찮으세요?
아.
바로 올라오시면 됩니다.
네.
네. 2층이에요.
네. 왜 이번엔 엘리베이터 문 안 열어주는데, 니?
해봐라.
어? 사람들 앞에서 왜 안 하는데? 어?
소심하게.
소심하게 하는데? 사람들이 지금 완전 소심하게 하는데?
지금 앉으신 테이블 2번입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그거 우유 뭐지, 우삼겹인가 그런 게 맛있다던데. 우삼겹.
우삼겹 이거?
우삼겹 한 개랑
한 개. 목심살 가격도 괜찮고.
소목심살 오케이.
그 다음에 차도 하나 해달라.
차돌 오케이.
그러면 거의 이제 골고루 됐지.
됐고, 야채랑 새우 이제 선택하자.
야채, 당면.
유튜브에서 보니까 새우 완자 막 많이 먹던데 그건 어떤 건가요?
네, 새우 완자에 유부 싸서 드시는 분들이 많아요.
네. 네, 맞아요.
네.
여기에 새우 완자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세 가지가 있는데요. 날치알 새우 완자, 오리지널 새우 완자, 그리고 밑에 보면 갑오징어 새우 완자가 있습니다.
저희 오리지널로 하겠습니다.
오리지널 역시 뭘 아시네요.
<laughs>
오리지널하고 이거 그냥 드셔도 되고요.
네.
아니 야채에 유부, 네, 유부해서 유부초밥처럼 만들어드려요.
유부로 해주십시오. 네. 네네, 감사합니다. 오.
야채만 이제 그러면 골라도 되겠다.
네.
얘보다는 청경채 이렇게 하시는 게 오히려 더 좋아요.
아, 네네네. 그렇게 해주십시오.
네. 일단 이렇게 해보자. 배가 안 고파가지고.
오케이. 오케이.
야채도 했고 뭐. 아, 면을 안 했네? 그건 나중에 하자.
이렇게만 해도 12만 원이 돼요. 와, 네. 오케이.
확인.
이제 훠궈 탕인데, 이 탕에다가 고기를 뽕 넣어가지고 익힌 다음에 딱 빼서 먹는 거야. 근데 요거는 토마토 맛, 저쪽은 닭 삼계탕. 여기는 이제 신라면보다 매울 거야, 근데 아마. 그 마라 맛이야. 한번 먹어봐봐라. 또 먹을 거래.
이거는 sweet chili는 니 어떻게 할래? 그냥 저걸로 할까? 아저씨 소스.
아저씨 소스를 해라.
다진 마늘, 파, 양파 한 스푼씩.
지호는 뭐에 찍어 먹을래, 고기?
참기름 하자.
니는 그럼 참기름 소스 만들어.
다진.
어떻게?
니 밑에 그릇 꺼내.
나 먹고 싶은 거.
나는 어떻게?
이 그릇을 꺼내, 주야, 밑에 이게. 여기서 그릇을 꺼내가지고.
아,
니 참기름 할 거면 참기름을 딱 부어, 여기 이렇게. 유나는 그렇게 너무 많이 하면 어떡해. 그거 너무 많다.
아 됐다. 실 안 해?
그냥 갖다 놔, 그래. 그럼 쉐어해도 너무 많다.
간장 소스.
이야.
간장.
지금 고기 우삼겹 왔고 새우 완자 왔고 다는 안 왔나 보다. 자, 음료수부터 한번 먹어. 고기 왔네. 이게 목살이었고, 이게 그러면은 차돌인가? 이게 맛있다, 지금.
미국이랑 똑같아.
자, 맛있다.
이거 두 개를 줬네.
두 개?
준아 이거 먹어봐봐. 이거 맛있다. 싫어? 하나만 먹어봐봐. 딴 거 줄까? 니 원래 먹는 거 먹을래? 알았어. 요거 담당 줄게 그럼. 유나는 이거 먹네. 이거 익으면서 갖고 와서 찢어서 먹으면 돼. 이 소스 먹어봤나?
이게 제일 맛있다.
이게 맛있다.
나 딴 건 아직 안 먹어봤다.
안 사먹는데? <laughs>
이게 감사합니다.
실례했습니다. 네, 이거는 이제 핀 같은 거예요, 핀.
오, T1.
T1 SPG T1 메이커.
이야. 아, 저 여기 온 게 그래. 베이커 하이디라오 많이 가는 거 보고 진짜 그래가지고 왔거든요.
아, 진짜요?
예. 아유 감사합니다. T1이랑 하이디라오 콜라보네. 맛있나 지요? 이게 제일 맛있지? 니는 이거는 먹어봤나? 오지나? 아, 아깝다. 지우가 뽑아주라. 걔 할래. 걔는 걸릴 것 같은데 여기에. 여기. 오케이. 되겠다. 우와. 아, 아깝다. 실패. 어쩔 수 없다. 실패다. 아,
누나 빼기.
좋네. 아, 신났네. 완전 신났어. 저 사람들 쳐다보고 있다. 아, 웃고 있다. 지워 보면서 아줌마. <laughs> 부산역으로 가자. 아, 여기 부산역이다 이거. 어디로 가는 거? 남포동으로 가는 거.
지금 날씨가 안 좋아가지고 진짜 것 같은데.
아, 이거 바람이 많이 부네. 아, 그렇네. 아, 그렇네.
아,
아, 다리.
얘 지연아 방금 꼈어.
어때요? 화려하게 꾸미놨다, 이 안에. 여기 용두산 공원. 저게 부산타워야. 와, 따 좀 크다. 저로 가자.
여기 이순신 장군님이다. 인사드리라. 엄마 사진 찍어준대.
둘, 셋.